드로잉을 하기 전에 먼저 종이와 연필, 네임펜, 그리고 지우개를 준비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하은쌤입니다. 오늘은 오리를 한번 그려볼 건데요. 동물을 그릴 때는 얼굴과 몸통을 먼저 찾아주라고 했죠. 오리는 목이 길기 때문에 얼굴, 목, 몸통 이렇게 찾아줄게요. 먼저 얼굴 동그라미를 그려볼까요? 자, 이제 목을 그려볼게요. 목이 밑으로 내려갈수록 조금 두꺼워지네요. 자, 몸통 동그라미, 몸통을 그려줄게요. 닭다리 모양이네요. 조금 모양이 이상하네요. 그쵸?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계속 그려볼게요. 이번에는 오리 입을 한번. 오리 입은 뾰족하지 않고 끝이 좀 몽뚱해요. 이렇게 달려있죠? 그 다음에 눈도 한번 그려볼게요. 이제 꼬리도 한번 그려볼까요? 꼬리가 몸통에서 이렇게 나오네요. 날개가 옆에 이렇게 있고요. 다리를 한번 그려볼게요. 밑에 여기 약간 깃털이 보이는 다리 부분이 있고, 아래로 다리가 이렇게 있고, 발가락이 하나, 둘, 세 개 정도 보이네요. 하나, 둘, 셋. 그리고 발가락 사이에 물갈퀴도 보이네요. 저쪽 다리는 조금만 보이는데요. 보이는 만큼만 그려줄게요. 발가락도 두 개밖에 안 보이네요. 물갈퀴도 조금만 그려줄게요. 자, 이제 다 완성되었네요. 친구들은 연필로 오리를 그린 다음에 네임펜으로 라인을 예쁘게 그려주고 지우개로 깨끗이 지워주세요. 그런 다음 네임펜으로 더 자세한 부분을 더 그려보세요. 자, 이제 깃털이랑 좀 더 자세한 부분도 한번 그려볼게요. 오리 입도 한번 색칠을 해주고, 오리 입 위에 콧구멍이 좀 보이죠? 옆모습이라서 한 개밖에 안 보여요. 목에는 색깔이 다른 깃털이 좀 있네요. 깃털이 삐죽삐죽 나 있으니까 좀 삐죽삐죽한 느낌으로 그릴게요.
목이 있는데 깃털도 약간 이렇게 삐죽삐죽 몸통하고 좀 구분이 되네요. 여기는 이어주고 여기도 보면 이렇게 깃털 느낌이 이런 느낌으로 나 있어요. 오리 등 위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보이네요. 깃털도 그려줄게요. 삐죽삐죽 자연스럽게 찾아주면 더 좋겠죠? 자, 이렇게 그려주고 검정색 부분은 색칠도 해주는데 우리 친구들은 네임펜으로 이 부분을 색칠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완성이 다 되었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멋진 오리를 한번 그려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